안녕하세요. 강화 반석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하점면 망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구옥 매물입니다. 연화조 건물로서 전원주택이 몇 채 들어와 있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어요. 앞마당은 이렇게 잔디밭과 텃밭 공간을 한쪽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단층짜리 건물로 방 3개, 화장실 1개의 구조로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별채로 6평 정도의 황토방도 있어서 더 건강한 전원생활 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마을 도로에서 들어오는 경사도 높지 않기 때문에 운전이 힘드신 분들도 그렇게 무리하지 않고 운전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95년도에 건축된 전원주택 구옥이지만 상태가 멀쩡해서 내부 수리를 조금만 하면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한쪽에 이렇게 텃밭을 만들어 놨는데 더 텃밭을 가꾸고 싶은 분은 앞마당 잔디 부분에도 추가로 텃밭 부분을 만들 수 있겠어요. 현재 나무 데크도 약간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수리를 하시면 정말 아름다운 전원주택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에는 원두막 형식으로 이렇게 황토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랑방같이 별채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손님방으로도 쓰기 좋은 황토방입니다. 내부도 다 황토로 마감해 놓아서 정말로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황토방 별채입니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건평은 30평으로 연화조 건물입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내부는 이렇게 황토 마감을 해놓아서 황토집 느낌이 물씬 나는 전원주택이에요. 벽 한쪽에는 이렇게 멋진 대나무 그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방향은 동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면은 멀리 별립산도 조망되는 위치입니다. 옆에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은 이렇게 편백나무 마감입니다. 이쪽 장은 붙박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방이 하나 있고요. 서재로 사용하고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방. 주방을 아예 구석으로 빼놓은 모습입니다. 이쪽 데크에서는 텃밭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현재 가스레인지 사용 중이고요. 한쪽에 냉장고를 놓아서 좁아 보이지만 냉장고 위치를 조금 조절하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화장실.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이 두 면으로 나 있는 넓은 방입니다. 이렇게 방 3개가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2억대에 정원과 텃밭이 있고 황토방까지 설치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좋은 가격에 전원주택 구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